2021-2022 KBL 정규리그 홈 11번째 경기가 잠시 후 이곳 수원 KT 소닉붐 아레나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삼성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단독 1위로 올라선 KT. 이번 경기 현재 공동 2위에 올라있는 KGC와의 중요한 맞대결인 만큼 홈에서의 승리를 통해 단독 1위 수성에 성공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지난 1라운드 KGC와의 맞대결에서 대승을 거뒀던 KT소닉붐. 지난 1라운드에서는 KT가 스틸과 턴오버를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 압도하는 기록을 보여주며 23점 차 승리를 거뒀는데요. 특히 1라운드 맞대결에서 김현민 선수가 오마리 스펠먼 선수를 상대로 인상적인 수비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14점 11리바운드 더블 더블을 기록하며 승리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2라운드 KT와 같이 무서운 상승세에 올라있는 KGC이기에 힘든 승부가 될 수도 있겠지만 1라운드와 같이 시원한 승리를 통해 단독 1위를 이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3경기 좋은 경기력을 보이며 3연승을 통해 11승 5패 반경기차 단독 1위에 등극한 KT소닉붐. 지난 3경기 좋은 경기를 보이며 3연승을 통해 11승 5패 반경기차 단독 1위에 등극한 KT소닉붐. 현재 2위에 올라있는 KGC를 이번 경기를 통해 만나는 만큼 승리를 통해 단독 1위를 공고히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KT 현재 평균 득점 82.0점, 평균 실점 75.9점으로 평균 득점 부분에서는 지난 3경기에서 대량 득점 경기는 나오지 않으며 소폭 하락하였으나 상대를 꽁꽁 묶는 수비력을 보이며 평균 실점을 대폭 낮추며 현재 KBL 전체 평균 실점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지난 1라운드 맞대결처럼 시원한 승리를 통해 기록면에서도 좋은 결과 얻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 1라운드 맞대결에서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쳤던 김현민 선수의 활약 여부입니다. 지난 경기 오마리 스펠먼 봉쇄라는 어려운 임무를 맡아 200%의 활약을 펼쳤던 김현민 선수. 항상 슬램덩크의 강백호 선수처럼 열정적으로 시합에 임하는 모습으로 KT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선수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스펠먼을 상대한다면 또 한 번 스펠먼 선수에게 쓴맛을 선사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이번 시즌 KBL 최고의 창과 방패의 대결입니다. 이번 비시즌 보강을 통해 최고의 수비력을 자랑하며 기존의 이미지를 탈피한 KT소닉붐. 오마리 스펠먼이라는 득점기계 영입을 통해 지난 시즌에 이어 화끈한 공격 농구를 이어가고 있는 KGC. 평균 기록으로는 조금 떨어지지만 여전히 폭발적인 득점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KT 소닉붐이기에 이번 시즌 보이고 있는 최고의 수비력과 공격력이 합쳐진다면 지난 1라운드에 이어 완벽한 압승을 거둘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KT 선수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켜보실 관전 포인트는 최근 무서운 기세를 보이고 있는 KGC 변준형 선수 봉쇄 여부입니다. 이번 시즌 이재도 선수의 이적으로 인한 공백을 완벽히 메우며 포인트 가드로서의 좋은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변준형 선수. 1라운드 경기에서는 적응 기간을 거치면서 큰 화력을 보이지는 못하였지만 수비에서 스틸을 4개를 기록하는 등 KT의 까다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변준형 선수가 2라운드 어시스트 1위, 국내 선수 득점 3위에 올라있는 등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기에 앞선에서의 변준형 선수 봉쇄 여부가 승부의 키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경기 홈경기 첫 매진인 만큼 수원 KT 소닉붐 아레나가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찰 예정입니다. 중계를 통해 응원하시는 팬분들께도 언제나와 같이 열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KT 소닉붐이 단독 1위의 자리에 올라있는 만큼 이번 승리를 통해 단독 1위 자리를 공고히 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